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라고 여겨지는 미국에서 자란 여성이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에 정착하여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편견과 오해, 그리고 예상치 못한 시련들을 극복해야 했던 감동적인 여정입니다. 제 이름은 제시카 데이비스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출신의 스물여덟 살 미용사였죠. 어릴 적부터 할리우드 영화와 미국 드라마를 보며 자란 전형적인 미국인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편견이 있었어요. 아시아 어딘가에 있는 가난하고 후진적인 나라 정도로만 생각했죠. 이천이십삼 년 가을, 저는 평생 처음으로 아시아 여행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사실 처음 계획은 일본이었어요. 하지만 항공료가 너무 비싸서 어쩔 수 없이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말렸어요. 한국 같은 곳에 왜 가냐며 위험하지 않겠냐고 걱정했죠. 시월 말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번째 충격을 받았습니다. 공항이 이렇게 깨끗하고 현대적일 수 있다니요. 미국의 많은 공항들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첨단적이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서울 시내로 들어가는 순간 제가 가진 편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되었어요. 언어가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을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어요. 첫날 호텔에서 저녁을 주문하려다가 완전히 좌절했습니다. 메뉴판은 온통 한글투성이고 직원들은 영어를 전혀 못했거든요. 운명적인 만남은 여행 일주일째 되던 날 홍대에서 일어났습니다. 길을 잃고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져 울고 있던 저에게 한 한국 남자가 다가와 영어로 도움을 제안했어요. 그가 바로 박민수였습니다. 서울의 한 대기업에서 해외 영업을 담당하는 서른두 살의 직장인이었죠. 그날 밤 민수 씨는 저를 전통 찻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민수 씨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고, 저는 미국 생활과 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느꼈어요. 이 사람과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마음이 통한다는 것을요. 민수 씨는 저를 목적지까지 안내해 줄 뿐만 아니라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의 유창한 영어 실력에도 놀랐지만 무엇보다 한국에 대한 그의 자부심이 인상 깊었어요. 그때까지 제가 가진 편견이 얼마나 무지한 것이었는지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매일 만났습니다. 민수 씨는 제게 한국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경복궁의 웅장함, 인사동의 전통적인 아름다움, 강남의 현대적인 세련됨까지.
특히 북촌 한옥마을을 거닐며 한국의 전통 건축미에 감탄했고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는 한국의 첨단 기술력에 놀랐습니다. 명동에서 쇼핑을 하고 이태원에서 다양한 국제 문화를 경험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젊은이들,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시민들의 모습에서 진정한 배려심을 느꼈어요. 두 달 후 민수 씨가 저에게 고백했습니다. 사랑한다고 결혼하고 싶다고. 저는 완전히 당황했어요. 겨우 두 달 만에 결혼 이야기라니. 게다가 국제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어요. 미국으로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진짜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부모님은 완전히 반대하셨어요. 제시카, 정신 차려. 한국 남자와 결혼한다고? 그 사람이 너를 이용하는 건 아니야? 아버지는 화를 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은 여자들을 억압하는 나라라고 들었어. 거기서 살면 넌 노예처럼 지내게 될 거야. 어머니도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어요. 친구들의 반응은 더 심했습니다. 한국 남자들은 모두 가부장적이고 여성을 무시한다는 둥, 돈 때문에 미국 여자와 결혼하려는 거라는 둥 온갖 편견을 쏟아냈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제일 친한 친구 사라의 말이었습니다. 제시카, 너 완전히 속은 거야. 한국 남자들은 겉으로만 친절한 척하고 결혼하면 본색을 드러낸다고. 그리고 한국은 아직도 개를 잡아먹는 나라잖아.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가졌던 편견과 똑같은 편견을 가진 사람들이 제 주변에 이렇게 많다는 것을요. 이천이십사 년 초 저는 모든 반대를 무릅쓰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부모님과 절연 상태였고 친구들 대부분이 등을 돌렸어요. 그해 봄 서울에서 결혼식을 올렸지만 미국에서는 아무도 와주지 않았습니다. 한국식 결혼 준비 과정에서 첫 번째 큰 시련이 왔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갈등이었어요. 민수 씨의 어머니는 처음에 저를 완전히 경계하셨습니다. 이 외국 여자가 우리 아들한테 무슨 약을 먹인 거야? 한국 여자도 많은데 굳이 외국 여자를 데려와서. 시어머니는 제 앞에서 대놓고 한국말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한국어를 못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저는 이미 기초적인 한국어는 배워둔 상태였거든요. 결혼 후 한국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습니다. 언어 문제는 물론이고 음식도 맞지 않았어요. 매운 음식을 먹을 때마다 속이 쓰려서 고생했고 김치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팠습니다.
동네 마트에서 장을 보는 것조차 어려웠어요. 상품명을 모르니 필요한 것을 찾기 힘들었고 계산할 때마다 점원과 의사소통이 안 되어 당황스러웠습니다. 더 큰 문제는 문화적 차이였어요. 한국의 위계질서, 나이에 따른 예의, 복잡한 호칭 체계까지. 미국에서 자유롭게 자란 저에게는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회사 모임에 따라갔을 때도 여성들끼리 따로 앉아야 한다는 불문율에 충격을 받았어요. 왜 나보다 한 살 많다고 언니라고 불러야 해? 미국에서는 이름으로 부르는데 왜 시어머니 앞에서는 다리를 꼬고 앉으면 안 돼? 편한 자세로 앉는 게 뭐가 잘못이야? 저는 민수 씨에게 자주 불만을 토로했어요. 그러던 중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결혼 육 개월 후 저는 심한 우울증에 빠졌어요. 홀로 한국에 남겨진 외로움, 가족과의 연락 단절, 문화적 충격이 모두 겹쳤던 거죠. 어느 날 밤 저는 민수 씨에게 폭발했습니다. 이제 그만. 나는 미국으로 돌아갈 거야. 이 답답한 나라에서는 더 이상 못 살겠어. 민수 씨는 말없이 저를 바라보더니 조용히 말했어요. 제시카, 한국이 답답하다면 우리가 미국으로 가자. 내가 한국을 포기할게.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요. 이 남자는 자신의 나라, 가족, 직장 모든 것을 포기하고라도 저를 지키려고 했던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해 봤어요. 내가 포기하려는 것이 정말 가치 없는 것일까? 아니면 내가 아직 이해하지 못한 것일까? 다음 날부터 저는 달라졌습니다. 한국어 공부에 더욱 매진했고 한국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시어머니께도 먼저 다가갔습니다. 어머니, 제가 한국 며느리가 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의 표정이 바뀌었어요. 처음으로 따뜻한 미소를 지으시며 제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이렇게 한국말을 잘해? 그동안 힘들었지? 그때부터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어머니는 저에게 한국 요리를 가르쳐 주셨고 김치 담그는 법도 알려주셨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매워서 눈물을 흘렸지만 점차 한국 음식의 깊은 맛을 알게 되었어요. 어머니는 제게 한복 입는 법도 가르쳐 주셨고 차례상 차리는 방법까지 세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며느리로서 지켜야 할 예의와 마음가짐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어요. 제시카야, 한국에서는 가족이 제일 중요해. 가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야 한단다. 어머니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한국 문화의 핵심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에 일어났습니다. 저희 동네에 큰 홍수가 났을 때였어요. 집이 침수되어 막막해하고 있는데 동네 사람들이 모두 나서서 도와주셨습니다. 서로 모르는 사이인데도 말이에요. 제시카 씨, 우리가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할머니부터 어린아이까지 모두가 나서서 저희 집을 치우는 모습을 보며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의 진짜 힘은 이런 공동체 정신에서 나오는 거라는 것을요. 이천이십사 년 말 드디어 저희에게 소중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아들 박준이에요. 하지만 출산 과정에서 큰 위기가 있었습니다. 난산으로 아이와 제 생명이 모두 위험했던 거예요. 그때 한국의 의료진들이 보여준 헌신적인 모습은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밤새 수술실을 지키셨고 간호사분들은 제가 깨어날 때까지 곁에 있어 주셨어요. 미국이었다면 엄청난 의료비가 나왔을 텐데 한국의 건강보험 덕분에 부담 없이 최고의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를 무사히 낳고 나서야 시어머니의 진심을 알 수 있었어요. 어머니는 한 달 동안 밤잠을 설쳐가며 저를 돌봐주셨습니다. 미역국을 끓여주시고 아이 기저귀를 갈아주시고 제가 잠들 수 있도록 아이를 돌봐주셨죠. 어느 날 밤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제시카야, 처음에는 네가 우리 민수를 빼앗아 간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지금은 알겠다. 네가 우리 가족이 되어준 거구나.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펑펑 울었어요. 그동안 쌓였던 모든 서운함과 외로움이 눈물과 함께 흘러나왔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시련은 이제부터였어요. 작년 봄 갑자기 아버지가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셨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 년 동안 연락을 끊고 지냈는데 어머니가 울면서 전화하셨어요. 제시카, 아빠가 너를 보고 싶어 해. 제발 와줄 수 있니? 저는 망설였어요. 그동안 상처받은 마음이 쉽게 가라앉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민수 씨가 말했습니다. 가족이니까 가야지. 나도 함께 갈게. 미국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는 중환자실에 계셨어요. 의식을 회복하신 아버지가 저를 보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제시카, 미안하다. 아빠가 너를 이해하지 못했구나. 그때 민수 씨가 완벽한 영어로 아버지께 말씀드렸어요. 아버님, 저는 제시카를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제시카가 얼마나 훌륭한 아내이자 어머니가 되었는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민수 씨는 준이를 안고 있었는데 아버지께서 손자를 보시더니 활짝 웃으셨어요. 이 아이가 우리 손자구나. 정말 예쁘네. 그 순간 이 년 동안의 오해와 갈등이 모두 해결되었습니다.
부모님은 한국에 대한 편견을 완전히 버리셨고 오히려 한국 문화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셨어요. 한 달 후 아버지가 회복되어 퇴원하실 때 부모님이 말씀하셨어요. 제시카, 우리가 틀렸다. 한국은 정말 훌륭한 나라구나. 그리고 민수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위야. 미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한국에서 미용실을 열었습니다. 한국 여성들의 뷰티에 대한 관심과 미국에서 배운 기술을 접목해서 성공할 수 있었어요. 한국 정부의 창업 지원 제도도 정말 도움이 되었습니다. 창업 자금 대출부터 경영 컨설팅까지 체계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더 의미 있는 일은 한국에 대한 편견을 가진 외국인들을 위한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겪었던 오해와 갈등을 다른 사람들은 겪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였죠. 한국 전통 음식 만들기, 한복 체험, 궁궐 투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했어요. 한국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멋진 나라예요. 저처럼 편견을 가지지 마시고 직접 경험해 보세요. 많은 외국인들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후 한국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말해주었을 때 정말 보람을 느꼈습니다. 준이가 벌써 두 돌이 되었어요. 한국어와 영어를 동시에 배우며 자라는 아이를 보면 정말 뿌듯합니다. 얼마 전에는 할머니께 한국말로 사랑한다고 말하더라고요. 할머니 사랑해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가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몰라요. 준이는 미국 할아버지 할머니와 화상통화를 할 때는 영어로, 한국 할머니와 이야기할 때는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바꿔가며 말합니다. 두 문화의 장점을 모두 흡수하며 자라는 모습이 정말 자랑스러워요. 최근에는 준이를 데리고 어린이집에 보내기 시작했는데 한국의 유아 교육 시스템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과 세심한 보육 서비스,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선생님들의 모습에 감동받았어요. 미국에서는 어린이집 비용이 너무 비싸서 맞벌이 부부들이 고민이 많은데 한국은 정부 지원 덕분에 부담이 훨씬 적더라고요. 한국에 와서 저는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지만 그 과정에서 더 강해질 수 있었어요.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다가갔을 때 한국은 저에게 무한한 사랑을 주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한국에 온 것은 저에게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미국에서는 개인의 성공과 자유만을 추구했다면 한국에서는 가족과 공동체의 소중함을 배웠습니다. 어려울 때 서로 도와주고 기쁠 때 함께 나누는 한국인들의 정 문화는 정말 아름다워요. 특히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한국의 진가를 더욱 느꼈습니다.
정부의 체계적인 방역 시스템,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 그리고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 전 세계가 혼란에 빠졌을 때 한국은 가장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했어요. 그때 저는 정말 한국인이 된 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이제 저는 당당히 말할 수 있어요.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라고요. 전쟁의 폐허에서 선진국으로 발전한 저력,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문화, 무엇보다 어려울 때 서로 도와주는 따뜻한 사람들. 이 모든 것이 한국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들이에요. 최근에는 한국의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모습을 보며 더욱 뿌듯함을 느낍니다. K-팝, K-드라마, K-뷰티, K-푸드까지. 한국이 만들어내는 모든 것들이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죠. 민수 씨와 함께 미래를 계획할 때면 항상 한국에서의 삶이 중심이 됩니다. 준이의 교육도 한국에서 받게 할 예정이고 나중에 둘째도 한국에서 낳고 키우고 싶어요. 이곳이야말로 아이들이 올바른 가치관을 배우며 자랄 수 있는 최고의 환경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앞으로도 이 나라에서 행복하게 살 겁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이 아름다운 한국에서 제 꿈을 이루어 나가며 말이에요. 모든 편견과 시련을 이겨내고 찾은 이 행복이야말로 진짜 행복이라고 생각해요.